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7장에서 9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7장에서 9장입니다. 7장에 보면 이스라엘이 아람 군대에 포위를 당해서 거의 멸망하기 직전이었습니다. 과거에는 포위에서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굶겨 죽이는 그러한 작전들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높은 고지대에 있었고 난공불락의 성이었기 때문에 쉽게 점령할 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위치한 사마리아 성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높은 산 위에 공격하기 힘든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포위하고 죽이는 작전을 씁니다. 굶주림에 허덕이 된 여인들이 어제 우리가 본 것처럼 결국에는 자신의 아이를 잡아먹고 다른 아이들까지 잡아먹는 비참한 지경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왕은 이 모든 위기의 원인을 엘리사에게 돌리며 회개하기는커녕 엘리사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는 것이 힘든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언제든지 베푸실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 7장 1절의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기근에 있는 백성들이 음식을 먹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엘리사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왜 이런 말을 할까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엘리사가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에게 은혜 베푸시겠다라는 말을 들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장관이 이렇게 말합니다. 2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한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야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이 장관은 여호와의 말씀을 어떻습니까? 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왕이 의지하는 자, 이 말은 뭡니까? 왕 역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도 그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어려운 일은 열왕기 하에 나타난 수많은 기적과 표적들을 보면서도 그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서도 여전히 악을 행하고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개토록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일들을 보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깨닫고 스스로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항복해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수없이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쩌면 한 영혼이 돌아오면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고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은혜를 조금만 더 베풀어 주시면 돌아갈 텐데, 조금 더 물질을 주시면 교회에 나갈 텐데, 조금 더 건강을 주시면 더 잘 섬길 텐데, 조금 더 나를 높여 주시면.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높이시는 일이나 승리하게 하는 일이나 부유하게 하시는 그 일에 관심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하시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어려워하시는 일은 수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경험하면서도 돌이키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은 어려워하시고 힘들어하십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다 주셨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넘치는 영생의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 우리의 가족, 우리의 교회, 이 민족의 모습들을 하나님은 어려워하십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근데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들려지고 그 들려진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8장입니다. 1절에서 6절에 보면 엘리사가 수넴 여인에게 7년 기근이 있을 것을 말해주고 하나님께서 수넴 여인과 그 가족을 돌보십니다. 그리고 기근 후에 그녀가 이스라엘로 돌아와서 다시 그 땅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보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7절에서 15절에 보면 아람왕 벤하닷이 병들어 엘리사에게 도움을 구합니다. 그러나 그가 그 병이 낫지만 그의 부하에게 암살당합니다. 15절에서 29절에 보면 유다의 여호람 왕과 그의 아들 아하시야 왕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 18절의 말씀 함께 같이 찾아서 읽겠습니다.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18절과 27절에 보면 유다 왕이 이스라엘 왕 아합의 집과 같이 악을 행했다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가 아합의 딸과 결혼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두 왕의 악함의 원인이 어떤 인격적인 문제, 어떤 자질의 문제라기보다는 성경은 결혼의 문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혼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집안에는 돈과 그리고 군사력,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돈을 보고 결혼하면 돈의 노예가 됩니다. 집안을 보고 결혼하면 집안의 노예가 됩니다. 외모를 보고 결혼하면 그 외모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결혼할 자녀들과 부모님들이 이 교훈을 잘 받아들이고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9장으로 넘어갑니다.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보내 예후에게 기름을 붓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아합의 집안과 이세벨을 멸망시키는 그 사명을 주십니다. 이 말씀은 열왕기상 19장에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셨던 그 예언을 그대로 이루시는 장면입니다. 우리 9장 마지막에 36절의 말씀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그 앞에서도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라는 예언이 성취되고 있는데 마지막 말씀만 함께 읽겠습니다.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엘리야를 통하여 이미 그 전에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우리의 생각과 때는 다르지만 수백 년, 수천 년의 기간이 걸릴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성취되고 이루어진다는 것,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성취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보면 볼수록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더욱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듣게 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에 그대로 성취된다는 것을 우리가 정말 믿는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두려움과 경외감을 가져야 되며, 오늘도 그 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가고 그 말씀에 대한 순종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열왕기하 7장에서 9장까지의 말씀을 경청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십니다. 아멘.